유대운 의원입니다. 우선 국회 사무총장 직무대리, 국회 특수활동비에 대해 질문하겠습니다. 국회 특수활동비는 기밀유지가 요구되는 정보 및 사건 수사, 이에 준하는 국정수행활동 등이 직접 소요되는 경비입니다. 맞죠?
예, 맞습니다.
이천십삼 회계연도 결산보고서에 따르면 국회의 특수활동비는 총 구십일억 어, 삼백구십이만 원으로서 이 중 팔십칠억 칠천팔백육십사만 이백구십삼, 어, 구백삼십 원이 집행되고 삼억 이천여만 원이 불용됐습니다. 그동안 국회는 각 기관의 특수활동비에 대해 집행의 투명성 및 책임성 제고 필요성을 강조해 왔습니다. 우리 운영위원회도 대통령실에 대한 그간의 예결산 예비검토 보고서에서 특수활동비의 사용 내역이 공개되지 않음으로써 규모가 적정한지 비목이 용도에 맞게 집행되어 있는지 여부를 판단하기 어렵기 때문에 국회의 예산안 및 결산심사권이 사실상 제약되었다면서 국정수행에 지장이 없는 범위 내에서 지-, 기능별 집행규모 정도를 세분화하여 공개할 필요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렇죠?
예.
사무총장 직무대리도 각 위원회 전문위원 한 적 있죠?
예, 했습니다.
있습니까?
예, 각 위원회 전문위원하고, 예.
근데 오늘 이, 이 운영위원회 국회 예산에 관해서 이 엄청난 특수활동비에 대한 전문위원의 지적이 없습니다. 잘 안 보셨, 안 보셨나요? 아니면 못 보셨나요? 아니면 우리 거니까 그냥 묻어두고 가자는 건가요? 사무총장 직무대리가 답변해 보세요.
어, 의원님께서 잘 아시다시피, 예, 사무처의 그, 그 특수,
그런 성격이 좀 있어 보이죠? 솔직히. 아니, 저 성격을 물어보면 그런 성격이 있기 때문에 우리끼리 하니까 우리끼리 좀 묻고 가보자 그런 성격이 좀 있는 것 같은데 본의원이 잘 본 겁니까?
예.
잘못 본 겁니까?
의원님들이 잘 아시다시피 특, 국회에 계산된 특수활동비는 대부분이 위원장 활동비.
딴 말씀 하시지 말고 우린 국민 앞에 솔직해야 되고요.
예. 예.
행정부에서 이 특수활동비에 대해서 엄청난 문제를 제기해 왔습니다. 국회는.
예.
근데 국회는 본연이 이 문제를 속기록을 뒤져봐도 찾아볼 수가 없어요. 전문위원 검토 보고서도 없고요. 이게 구십일억 원입니다. 국회의원 일 인당 일 년에 삼천만 원 소요되는 내용이거든요.
여기 뭐 특수정보하는 데도 아니고 특수수사하는 데도 아닙니다. 이 예산 두 가지입니다. 예산이 너무 많고요.
예.
첫째는 예산 집행 내역이 행정부보다 나을 것이 없다는 겁니다. 동의하십니까?
저희, 저희 국회만
동의하냐고 물었습니다. 본의원이 질의를 했어요. 동의하냐고 물었어요.
행, 공개 범위가 행,
본의원한테 변명은 필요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부터 잘하고 행정부를 견제하고 감시해야지 우리 자체가 잘못됐는데 누구 보고 얘기합니까?
예.
이거 말이죠. 딴 얘기 필요 없어요. 국회 사무총장 직무대리는 특수활동비 배정 내역, 그죠?
예.
배정 내역이 무슨 뜻인지 알죠?
예.
어떤 부서에 얼마 얼마 줬느냐. 배정 내역 및 집행 내역 관련된 자료를 정리해 본회의에, 본회의에게 제출해 주세요. 아시겠죠? 영수증을 제출해달라고 얘기 안 했습니다. 그거 안 봐도 되는 거로 알고 있기 때문에 배정 내역은 제출해 줄 수 있어요. 제출해 줄 수 있죠?
예, 요거 관련해 한마디만 딱 말씀드립니다.
제출해 줄 수 있어요, 없어요? 답변하세요. 시간 다 갑니다. 딴 거 또 있어요. 답변해 주세요.
부서별로 배정한 내용을 드리겠습니다.
자, 됐어요, 됐어요.
네.
답변 안 해주면 내가 방법이 있어요. 다 알고 물어보니까요. 우리 거부터 바꿔나가야 돼요. 그래야 국회가 달라져야 국가가 달라지고 각 행정부가 달라져요. 그래야 국민도 땅바닥에 떨어진 국회를 신뢰하기 시작합니다. 본의원이 저 질의에 대해서 이유 있습니까?
아, 이의 없습니다.